작은 시도로 뭔가 좀 큰 파장을 일으켰으면 좋겠어서 풀씨 사업은 소소도시에게 나비 효과 같은 도전이다. 주차장을 공원으로 바꾼다는 거를 파클렛이라고 해요. 도로변의 주차장 공간을 공원으로 바꾸는 실험을 해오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굉장히 낯설어 하셔서 이용하면 안 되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시기는 해요. 근데 한 이, 삼 일이 지나면 그때부터는 거실처럼 자유롭게 <laughs> 이용을 편안하게 하시더라고요. 일상적으로 도로 공간과 건물 앞 공간 이런 데가 다 자-, 주차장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당연한 게 아닐 수도 있다. <laughs> 생각의 전환을 한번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풀씨 사업은 비아잉코 팀에게 씨를 뿌릴 용기를 주는 사업이다.
장애인으로서 이런 스포츠 경기에 참여한다는 게 사실 흔한 일은 아닌데 생활에 활력이 돼서 되게 좋았던 경험이었어요.
실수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준비했던 과정들을 생각하면서 또 도전을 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겼습니다.
바로 오늘과 같이 회원님들이 저희 스튜디오 밖에서 더 다양하고 다채로운 삶을 살아가는 걸 지켜볼 때 그때 가장 큰 감동과 희열을 느끼고 있어요. 배리어 프리 운동 지도를 통해서 자기 장애 유형에 맞는, 장애 정도에 맞는 실질적으로 이용이 가능한 시설 안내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
풀씨 사업은 도시의 이끼니나 팀에게 땅에 코 박는 도전이었습니다. 자세히 들여다보다 보면은 거기 뭐 작은 곤충들도 지나다니고 버섯도 피어 있고, 이끼가 처음 그런 녹색 환경을 카페트를 덮어줌으로써 그런 생명체들이 살 수 있는 새로운 서식처가 돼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. 새롭게 알게 된 것들, 또 감동적인 것들, 이끼를 비롯한 그 가까운 자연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일깨워보는 그런 시간을 갖자는 게 저희 프로그램의 취지입니다.
풀씨 사업은 넓적한 물살이 팀에게 경계를 넘어서는 도전이다. 다이빙을 하면서 다양한 물살이들을 만나게 되는 경험을 했는데, 물고기라는 이름으로 음식이나 오락거리로 대해지는 이제 물살이들의 현실에 대해서 이 물살이들이 실제로 바다에서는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알리기 위해서 물고기 아닌 물살이 도감을 만들게 됐습니다. 수조에 갇혀있는 그런 경계에 갇혀있는 모습을 계속 보게 되는데, 그런 경계를 넘어서서 또 물고기라는 단어가 이 존재한테 주어지는 그런 경계를 넘어서서 물살이들이 자유롭게 헤엄치는 그런 바다를 꿈꾸고 싶습니다.